네, 티에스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사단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 일 티에스이 향후 주가 전망과 매수 매도 공략, 공략 타점들에 대해서 지금부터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아래 하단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티에스이 한번 보겠습니다. 추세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여기 제가 추세선도 그어놨는데 고점을 계속 어, 낮춰가면서 추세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바닥도 어, 저점을 바닥을 아주 굉장히 어떻게 보면 뭐라고 할까요? 단단하게 지켜준다고 할까요? 굉장히 이 저점은 어, 지켜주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지금 현재 주가도 저점을 계속 다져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 저점을 깨기에는 웬만큼은 음, 쉽지 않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런 저점 구간대에서는 어, 바닥권이다. 어, 더 이상 뭐 빠질래야 빠질 수 없는 바닥권이다. 언제부터 이게 저, 지지가 된 거죠? 어, 한 이십삼 년도 이전부터 계속 이 저점 라인은 어, 지지를 해줬기 때문에 이 구간을 웬만해서는 깨기 쉽지 않다. 아, 우리가 이거는 좀 어, 볼 수가 있는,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그리고 이제 고점 추세도 어, 보시게 되면은 계속 추세 고점도 낮춰가면서 이 지지 추세 저항 라인을 이렇게 그려주죠. 즉 다시 말해서 이십사 년 오월을 기점으로 해서 주가는 이 추세, 어, 이 파동이 점점 줄어들고 있으면서 보면은 어, 수렴해가는 그런 모습이죠. 그죠? 어, 이 부분도 그렇고 수렴해가는 그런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어쨌든 고점을 찍은 이후로 주가는 하락을 하고 어, 바닥을 지지해주고 다시 한번 어떤 파동, 우리가 왜 하늘로 이렇게 공을 올리면 공이 그냥 이렇게 바닥에 딱 닿는 게 아니라 튀기잖아요. 그죠? 이렇게 튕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흔히 말해서 이제 수렴을 한 거죠. 힘이, 에너지가 어떻게 보면 튕기면서 수렴을 한 거죠. 자, 주가에 있어서는 이렇게 수렴된 이후는 보통적으로 보면은 상방 아니면 이제 하방도 될 수가 있습니다. 무조건 수렴이, 어, 수렴이 무조건 상승만 나오는 건 아닙니다. 에너지가 응축이 됐다라는 거는 하락으로도 내려 쏠 수가 있는 겁니다. 어, 상승도 물론 상승이 이제 조금 더 비중이 크죠. 어, 비중이 조금 크지만 하락도 배제할 수는 없는 겁니다. 이 수렴 이후에 하락하는 경우들도 꽤 있습니다.
그렇지만 보통 기본적으로는 상승을 많이 예측하죠. 왜냐하면 주가가 이렇게 수렴해가면서 조정을 받았다라는 건 기간 조정인 거고, 기간 조정이라는 의미 중에 뭐가 있죠? 내포되는 게 매집이 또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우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어쨌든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고 고점을 찍어준 이후에 주가는 계속 흐르면서 어, 여기서 이제 손절 물량들도 나왔을 거고요. 일부 매집되는 물량들도 있을 거고요. 그런 부분들을 좀 감안했을 때 충분히 다시 한번 이제 상승으로 어, 주가를 올릴 그런 충분한 모멘텀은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외국인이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외국인. 당연히 이제 바닥권이기 때문에 이제 외국인부터 해서 기관, 뭐 보험이 좀 들어왔는데 보험 물량은 그렇게 크지 않고요. 뭐 연기금 물량, 기타 법인 물량 뭐 들어오곤 있지만 그렇게 큰 물량은 아닙니다. 시가총액 사천억인데 지금 연기금 물량이 뭐 이억, 뭐 삼천칠백만 원, 뭐 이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뭐 시, 이 수급에 영향을 줄 만한 그런 물량은 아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은 이제 개인들이 조금 주도적으로 어 조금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지지 라인이기 때문에 충분히 한번 공략해 볼 만한 그런 자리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추세적으로는 이렇게 하락 추세를 좀 보여주고 있지만 어, 조만간 한번 상승, 최소한 이 추세 저항 라인까지는 한번 어, 터치해 줄 가능성이 크고요. 이게 지금 이제 수렴이 완벽하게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어쨌든 이제 수렴 이후 여기서 이제 수렴이 어느 정도 더 응축이 된다라고 하면 이제 추세 상단 돌파를 시도하면서 충분히 우상승으로 이제 틀어 올릴 어, 그런 어, 가능성이 매우 높다. 티에스이 재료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반도체 관련주로서 지금 음, 계속 오늘도 보니까 뉴스가 나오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실적 상향 뭐 이런 뉴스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 보니까 아, 조만간에 한번 음, 실적과 관련해서 한번 튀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어제 제가 올린 영상이죠. 와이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면 추세 저항 라인, 추세 저항 라인에 맞고 제가 이 캔들이 매집 캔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서 오늘 어, 급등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완벽하게 수렴이 끝까지 이렇게 갈, 가지 않더라도 여기서 어느 정도 이제 매집이 완료되고 재료만 맞춰진다라고 하면 이렇게 추세 저항을 돌파하면서 상승할 아, 타이밍이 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티에스이 같은 경우도 충분히 여기서 이제 어, 추세 저항 라인까지 올리다가 그냥 돌파하고서 날아갈 수도 있는 거고요. 다시 한번 맞고 조정 주고서 어, 내려오고서 다시 한번 돌파 시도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은 어, 충분히 수월하게 대응 가능하십니다. 천천히 매집을 하시면 어, 이런 것들 또 우상향하면 크게 또 수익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구간 잡게 되면은 어, 크게 그래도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반도체 장비 주고 업황 개선 뭐 이런 거 이루어지다 보면은 충분히 어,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삼성전자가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입니다. 삼성전자가 지금 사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해주고 있는데, 어, 지금 삼성전자를 필두로 한 반도체 관련주들, 반도체 관련주들이 이제 머리를 들고 있기 때문에 티에스이 같은 경우도 그에 따라서 실적 전망과 더불어서 반도체주라는 뭐 물론 장비주긴 하지만 같이 편승을 해서 올라가주는 그런 모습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이제 매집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충분히, 어, 분할 매수해서, 어, 대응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어, 못해도 한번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라인까지는 한번 충분히, 어, 한 팔월, 구월, 팔월, 구월, 시월 한 삼 개월 안에는 한번 찍을 가능성이, 어, 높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도 보시게 되면 여기서 저점에서 추세 상단까지 한 삼, 사 개월, 삼, 사 개월 동안 쭉 올라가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기 또한 마찬가지로, 어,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는데, 대신에 그냥 한 번에 매수해서 들고 있기보다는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서, 예, 타점을 잡아서 대응하는 게 아무래도 수익을 좀 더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겠죠. 그래서 티에스이 같은 경우도 그런 식으로, 어, 저항 라인 팔고 또 매수하고 올라가면 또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대응을 오만 오천 원까지 하다 보면 충분히, 어, 큰 수익 볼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됩니다. 워낙 이 주가가 이제 응축이 돼가고 있기 때문에 업황도 반도체 업황이고, 그 다음에 외국인 물량도 지금 들어오고 있고 조금씩, 음, 수급 개선도 이뤄지고 있기 때문에 한번, 어, 티에스이 같은 반도체 장비주에 관심이 있거나 아니면 중장기 추세적으로 한번 끌고 갈 만한 종목을 찾는다 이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티에스이를 한번 매수 고려해 보는 것도, 어, 저는 좋은 선택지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혹시 타점이라든지 어떻게 어디서 매수 분할 하셔야 되는지 이런 것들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로, 어, 질문, 질문 주시면 제가 타점이라든지 매도 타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어, 문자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티에스이 같은 경우는 지금 시총도 사천억대고 어, 수급도 일부 이제 개선이 좀 이뤄지고 있고, 제일 좋은 건 이제 업황 개선, 업황 개선. 아무래도 반도체 장비주라든지 이런, 어, 중후장대 산업, 소위 말하면 시설 설비 투자가 많이 일어나는 업 같은 경우는, 어, 그 업 개선, 업황 개선이 굉장히, 어, 우상향으로 꾸준히 오-, 끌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또 그런 업황 개선이 이제 마무리가 되면 이렇게 좀 하락하는 그런 추세가 보여지기, 보여지기도 하죠. 그래서 이런 구간, 이런 구간에서 들어가는 게 가장 좋고, 그래서 사이클이 있거든요. 사이클. 그래서 여기서 이천이십 년 정도에서 어쨌든 이십일 년, 이십이 년까지 좋은 업황 흐름 보여주다가 이제 떨어지고, 그리고 한, 음, 일 년 정도 있다가 이십사 년도에 다시 한번 고점 올라가지고 이십오 년도에 또 다시 이제 내려왔던 그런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추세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주봉으로 봤을 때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굉장히 응축이 잘 돼 있죠. 예, 삼각 수렴을 주봉으로 보게 되면은 뭐 내일 당장, 어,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올라가도, 올라가도 이상할 게 없는 그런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필수적으로, 어, 한번 공략해 보실 분들은, 어, 반드시, 어, 문자 남겨주시고 타점 대응 받으시기 바랍니다. 혼자서 아마 대응하시기가, 어, 쉽지는 않을 수도 있고 모니터링이 되지 않으면 또 기회를 놓칠 수가 있으니까요. 어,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번으로 예, 티에스이, 티에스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어, 문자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사단장 채널을 구독하고 시원한 커피 쿠폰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주식사단장 채널을 구독하시고 문자로 구독자라고 인증을 해주시는 분들에게는 지금 현재 메가커피 쿠폰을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부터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 제가 소정의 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자, 어떤 선물이냐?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과연 세력들, 소위 말하면 이 세력들, 어떻게 보면 매수 주체라고 할 수 있겠죠. 매수 주체인 이 세력들의 평균 단가, 평균 매수 단가가 어느 정도 될까? 아, 이 부분이 굉장히 어떤 궁금한 부분 중에 또 하나일 거고, 또 한 가지가 무엇이냐? 우리가 개인, 크게, 어, 외국인, 또 기관, 뭐 기타 여러 매매 주체들이 있습니다. 그죠? 뭐 연기금도 포함해서요. 이 분들, 소위 말하면 이 매매 주체들의 평균 매수 단가가 얼마일까? 이 부분만 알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가 투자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확실히 도움이 되는 그런 데이터, 즉 그런 자료가 아닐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 제가 이 세 가지, 소위 말해서 어, 매매 주체별로 평균 매수 단가, 그리고 소위 말하면 세력의 매집 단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여러분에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것은 이제 주가 예측, 어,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주가를 예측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곳에, 이곳에 이제 종목 코드 번호를 넣으면 주가를 다음날이라든지 다다음날 최소한 삼 일 내로의 주가 변동을 예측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게 되면, 어, 이렇게 삼성전자를 우선 제가 예시로 한번 눌러봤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눌러보게 되면, 네, 삼성전자를 눌러보게 되면 지금 대략적인, 어, 예측 가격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예측 종가가 보통 한 오만 칠천오십삼 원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존에 제 영상에서도 구독을 눌러주시고 공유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주가 예측 에이아이를 드렸고, 또 한 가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력의 매집, 소위 말하면 매수 주체의 평균, 어, 단가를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여기에서도 동일하게 삼성전자를 넣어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세력들의 매집 단가가 오만 오천사백사십 원이라고 이렇게 그래프 또는 가격으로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소위 말하면 주도적인 매수 세력의 가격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코스피, 코스닥 종목들 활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각각의 매수 주체, 즉 다시 말해서 개인, 외국인, 기관을 포함한 각각의 매수 주체의 아, 최근, 최근 육십 일의 매수 평균 단가가 얼마인지 확인을 하는 그런, 어, 에이아이 프로그램입니다. 여기도 동일하게, 어, 삼성전자를 한번 기입을 해보면, 어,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일종의 엑셀 파일이 필요합니다. 엑셀 파일은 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게 되면 어, 제가 한번 설명드리면 여기 우클릭을 하시면 여기에 엑셀로 보내기라는 표시가 있습니다. 이걸로 어, 누르게 되면은 엑셀 파일로 저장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엑셀 파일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바탕화면에 음, 저장을 해놨는데, 네, 이렇게 엑셀 파일을 올리게 되면 각각의 매수 주체별로 매수 주체별로 평균 육십 일 평균 매수 단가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어, 외국인, 소위 말하면 개인의 매수 육십 일 동안의 평균 매수 단가가 어느 정도 라인인지, 외국인은 얼마인지, 그리고 기관도 얼마인지 등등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어, 각 종목, 코스피, 코스닥 종목의 각각의 매수 주체별, 또 세력의 매집 평균 단가, 그 다음에 그 다음날의 주가 종가가 어느 정도 선까지 갈 수 있을지 등을 소위 말하면 주가 예측 에이아이, 세력 매집 평균 단가, 각 매수 주체별 육십 일 매수 단가, 이거를 제가 지금 구독자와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제가 세 가지를 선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번으로 세력 공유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방금 설명드린 이 세 가지를 제가 바로, 어, 공유해서 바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어려운 건 없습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린 대로, 어, 버튼만 클릭하실 줄 안다고 하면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고, 또 이를 통해서 제가 또 종목을 추천드리고 저 주식사단장과 함께 매수할 수 있도록, 제가 수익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문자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도 이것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제가 지금 바로, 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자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번으로 세력 공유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삼 종 에이아이 프로그램 삼 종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티에스이 어, 지금 현재 바닥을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많이 다져주는 종목들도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바닥을 명확하게, 어, 다져주면서, 어, 삼각 수렴하는 이런 종목을 찾기 힘든데, 어쨌든 티에스이는 중장기적으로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어, 반드시 관심 종목에다 넣고, 한번 매수 공략을 해보신다라고 하면 안정적으로 어, 소위 말하면 뭐 크게 신경 쓸 거 없이 추세적으로 한번 어, 상승 볼 수 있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모건스탠리부터 해서 뭐 종목 증권사 순위도 보시게 되면 외국계도 꽤 들어오고 있어요. 그죠? 어, 외국계 증권사도 꽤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제 바닥권에서 외국인들도 들어오고 조만간 뭐 연기금도 그렇게 크지 않지만 일부 들어오는 부분, 그 다음에 기타 법인 뭐 이런 부분들을 따져봤을 때 충분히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업황 개선이라든지 어떤 재료 뉴스가 뜨기 시작하면은 이런 종목들이 또 굉장히 탄력성이 좋습니다. 어, 은근히 이런 종목들이 또 올라가기 시작하면 꾸준하게 또 상승을 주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아, 하반기, 지금 이제 칠월이 시작됐으니까 하반기에는 어, 삼성전자를 필두로 한 또 반도체주들 다시 한번 또 상승 주목받을 수가 있으니까 어, 관심 가지시면서 어, 대응하시기 바라고, 반드시 문자 남겨주시면서 문자 대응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티에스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